존경하는 장수 군민 여러분, 김창수입니다. 저는 열정과 성실함이 있으면 불가능이란 없다는 생각으로 어린 나이에 농협에 입사해 농협조합장에 이르기까지 장수와 장수농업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직 앞만 보고 달려왔고, 그래서 괄목할 만한 성장도 이루었습니다. 성과로 보답하는 것을 최선으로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상처받은 분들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무엇을 잘못했을까로 시작된 고민은 지난 제 삶을 반추하게 했습니다. 평생 장수를 떠나본 적이 없는 장수 토백이다 보니 동료들, 선후배, 친구들이 모두 한 가족 같습니다. 친하다고 격의 없이 대하면서 세세한 마음까지는 미처 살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의 다듬어지지 않는 언행이 누구에겐 권위나 오만으로 비춰질 수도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로 인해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사죄드립니다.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저는 지난 날을 반성하며 앞으로 더 낮은 자세로 겸허하게 군민을 섬기겠습니다. 김창수 올림.